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의 안내에 따라 실로암 연못에 가서 눈을 뜨게 된 어느 맹인의 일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제자들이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을 가리키며 선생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라고 질문하자 예수님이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고 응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의 이 응답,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는 이 말씀의 의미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 복음서의 저자인 요한은 도대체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낸 것이 낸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라는 우리들의 질문에 마치 응답이라도 하듯이 오늘 이어지는 본문에서 그 내용을 상세히 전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맹인이 눈을 뜨자 예전부터 그를 알던 이웃들과 주변 사람들이 그에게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지 그 경위를 묻습니다. 이에 그가 예수라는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씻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지금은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한다고 답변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바리새인들에게 이 사람을 데리고 갔습니다. 바리새인들 역시 그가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지 묻자 그는 자신이 눈을 뜨게 된 경위를 재차 설명합니다. 하지만 눈을 뜨게 한 이적을 행한 날이 안식일임을 안 어느 바리새인이 말합니다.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그러자 다른 사람이 말합니다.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런 표적을 행하겠느냐 라며 그들끼리 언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그 맹인이었던 사람에게 그러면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묻자 그는 선지자니이다 라고 답변합니다. 하지만 그의 이런 답변을 듣고서도 바리새인들은 그가 눈을 뜨게 된 것을 믿지 않고 그의 부모를 불러서 이제 묻습니다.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예, 질문도 참 그렇죠. 너희 말에 <laughs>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질문에 벌써 이렇게 상당히 뭐가 들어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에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하죠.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알리이다. 그의 부모는 왜 이처럼 수동적이고 소극적으로 답변하게 되었을까요? 그렇습니다. 22절에서 요한이 설명하고 있는 바와 같이 바리새인들은 이미 누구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사람은 출교하기로 결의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당연히 모두 유대교를 믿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교 회중으로부터 출교를 당한다면 이후의 삶은 보장될 수 없는 매우 취약한 삶의 위기로 치닫게 됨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부모는 이제 자신들의 사회적 입지, 생계, 어쩌면 생계까지도 걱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부모는 그 험악한 분위기를 알아차리고 아들에게 책임을 떠넘기며 슬쩍 발뺌을 했던 것입니다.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 부모의 이 같은 회피성 응답에 장벽을 마주한 바리새인들이 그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서 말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그들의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그렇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그들의 말은 내가 만약 정말로 나았다면 그건 분명 예수라는 사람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하나님이 홀로 하신 일이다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들은 사실 미리 답을 정해놓고 이 사람을 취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의 응답은 어떻습니까? 나는 그가 죄인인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이 사람 역시 그 부모와 마찬가지로 바리새인들의 이 말에 마음이 흔들리고 암묵적인 위협과 협박에 공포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대답은 확고했습니다. 그의 이 말은 내가 나은 것이 사실이고 예수님의 치유가 그 원인이었으며 따라서 하나님이 정말 예수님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주장입니다. 그에게 다른 답변은 불가능하다는 아주 확고한 입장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진정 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전하고 있는 요한이 우리에게 지금 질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지점에서 과연 누가 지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경험하고 있듯이 어느 국가나 종교나 민족이나 그 사회의 가치관과 질서를 정립하고 이를 시행하며 그 가치관과 질서를 구현하는 세력으로서 정치, 종교, 법률적 기구가 있었습니다. 그 사회의 구성원 대다수가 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점에서 그런 기구는 그 사회에서 소위 권위를 갖게 되고 그 권위를 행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바리새인들 역시 이런 권위의 소유자이자 집행자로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자신들의 그 권위에 도전하고 그 권위를 무너뜨리려 한다고 그들이 느끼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런 맥락에서 본 복음서 초반 2장에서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어느 시골 아마추어 신앙 지도자가 자신들이 주관하고 있는 거룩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와 주인 행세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 부분을 2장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구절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런 황당한 일을 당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힐문합니다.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그들의 이 말은 네가 지금 이 성전에 와서 주인 행세를 하다니 네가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짓을 하느냐는 비아냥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입장이 오늘 본문에서 지금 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취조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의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드러나고 있는 실제 리얼리티는 어떻습니까? 이 맹인의 단순 명료한 설명과 증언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안식일 규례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죄인이라고 궁색하게 우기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에 따르면 예수님의 이 안식일 치유가 당시 안식일 규례를 어긴 것이었는지는 사실상 불확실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한의 메시지는 여러분 같으면 이 장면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사람이 진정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입니다. 안식일 규례만을 고집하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안식일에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을 치유해 주신 예수님, 어느 편이 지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느냐는 되물음입니다. 여러분이 진정 건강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안식일의 의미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면 이런 정도의 상식적인 분별은 가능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좀 더 직설적으로 말해서 예수님의 이 치유 사건이 도리어 안식일 규례 자체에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라는 메시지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행하시고 우리에게 치유와 희망의 새로운 세상을 지금 열어가고 계시는데 여러분은 아직도 그 고루한 그 율법을 고집하면서 하나님의 창조사에게 딴지를 걸겠습니까? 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이 사람을 통한 예수님의 이 메시지를 거부합니다. 그들이 또다시 그 사람에게 눈을 뜨게 된 경위를 묻자 그 사람이 말합니다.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진지한 그의 답변이 바리새인 자신들의 우스꽝스러운 모순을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되려 그를 무시하는 말을 합니다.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에 그 사람이 답변합니다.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단순 명료한 답변입니다. 너무나도 상식적이면서도 이치에 맞고 율법을 배우지 않은 사람도 이해할 수 있고 수긍이 가는 체험자의 증언이며 진실입니다. 요한은 이런 맥락에서 5장 45절로 47절에서 미리 모세의 제자로 자부하는 이들을 향한 예수님의 말씀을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모세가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반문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모세를 따른다는 그들에게 그 모세가 예수님 당신을 직접 언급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이 모세를 제대로 이해했다면 여러분은 그의 율법이 나 메시아 예수를 통한 은혜와 진리를 가리키고 있음을 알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요한은 1장 16절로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이 증언은 모세가 전하고 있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이야기는 지금 어쩌면 발단과 전개만 있었지 아직 마지막 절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옛 이야기를 뒤로 하고 예수님 당신이 직접 그 이야기의 절정, 클라이막스죠. 절정, 새로운 출애굽의 이야기를 지금 온 세상에 펼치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그 이야기를 여러분이 지금 이 복음서를 통해 보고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맹인이었던 사람의 확고부동한 입장에 그들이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그를 쫓아내버립니다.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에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겠느냐? 한마디로 이렇죠. 너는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그렇죠. 너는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죄인으로 태어났다는 냉소입니다. 그러므로 이 냉소의 핵심은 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당신의 그 몸이 당신의 지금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허무맹랑한 사실입니까? 예. 허무맹랑한 주장입니까? 그들의 이 말은 사실 그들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들이 어떤 오해와 몰이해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실 그들은 지금 자기들 앞에 서 있는 이 눈뜬 사람과는 완전히 딴 세상, 완전히 다른 하나님, 완전히 다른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빛으로 와서 그들 앞을 환하게 비춰주고 계시는데도 그 빛을 외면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요한은 지금 이처럼 어두운 흑암 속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의 눈이 이 맹인처럼 뜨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한 그리스도의 임재와 그분의 치유사역이 사람들을 영적, 육적 고통에서 구원한다는 사실에 눈뜨기를 바라는 요한의 절절한 증언입니다. 요한은 바로 이 사실을 사람들이 보고 체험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본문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처럼 눈을 뜬다는 것이 생각처럼 쉽습니까? 우리가 만약 이 바리새인들의 입장이라면 어떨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 맹인의 부모가 느꼈던 두려움이나 공포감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훨씬 그 이상으로 이 바리새인들 역시 예수님을 인정한다는 것이 충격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소중히 고수해온 가치관과 질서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건 마치 모세가 애굽의 마술사들이 흉내도 내지 못하는 이적을 통해서 그들에게 충격을 주었듯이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이 하시는 일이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심으로써 당대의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금 모세가 이루지 못한 사역, 새로운 출애굽, 새로운 창조의 세상을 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을 못 보는 장애만이 아니라 세상의 악과 심지어는 죽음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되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맑은 눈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나는 이전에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들의 진실을 단순하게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진실을 증언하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 않다는 것이 오늘 본문 뒤에 감추어진 또 다른 메시지입니다. 여기에는 희생이 수반된다는 것입니다. 생존과 생명에 대한 위협과 협박도 암암리에 다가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희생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치르신 희생을 생각하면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너머의 부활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미에도 역시 그 희생을 훨씬 넘어서는 하나님의 역설적인 은총을 증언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이 그를 다시 만나셔서 물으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예수님 당시 인자라는 말의 의미는 세상에 하나님의 심판을 내려서 세상 모든 일을 제대로 바로잡고 모든 것을 밝히 드러내는 사역을 위해 오시는 메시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메시아의 그 모습을 구약의 다니엘서는 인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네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질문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내가 인자, 즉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는 이 질문의 의미는 이제 네 눈을 치료하는 선지자를 넘어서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모든 일을 바로 잡으시는 메시아를 진정 신뢰할 각오가 되어 있느냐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사람에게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믿느냐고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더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되묻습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그러자 예수님이 답변하십니다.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그는 주저없이 바로 응답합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그는 자신의 못 보는 눈을 뜨게 되었고 마침내 이제 진리로 인도하시는 그리스도를 직접 보게 된 것입니다. 이거 얼마나 굉장한 은총입니까? 여러분, 지난번에 수가성 여인이 우물가에서 그리스도를 만났듯이 이 실로암 맹인 역시 천지개벽의 세상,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맞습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선언하십니다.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이로써 예수님은 당신 심판의 실상을 드러내십니다. 이 바리새인들이야말로 맹인 중에 맹인이라는 예수님의 폭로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이야말로 자신들이 틀렸음을 깨닫지 못하는 그 잘못된 체제, 즉 시스템 안에 갇혀 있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는 맹인과 같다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입니다. 그들은 이처럼 완전히 닫힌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이 예수님의 비판입니다.
하지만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은 비록 나면서부터 주입된 율법적인 세계관, 완전히 닫혀있는 흑암의 세상을 살아왔지만 예수님의 인도에 마음을 열고 그분이 시키시는 대로 따르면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날 때부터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익숙했던 그 권위체제에 더 이상 의존하거나 압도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이 진실에 반하는 암묵적인 공포와 협박에 굴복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밝히 볼 수 있는 완전히 열려있는 새로운 눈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는 마침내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열린 눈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는 진정 눈을 뜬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예요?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는 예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앞에서 바리새인들이 질문합니다. 우리도 맹인인가? 자신들이야말로 참으로 맹인 중에 맹인임을 그들 스스로 드러내고 있는 우스꽝스럽고 참으로 우픈 장면입니다. 이에 친절하신 예수님이 응답하십니다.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그들은 사실 자신들에게 빛과 생명을 주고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아주 조직적으로 하나님을 배제하는 사고방식과 삶의 방식에 그들 스스로 갇혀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폐쇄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경험하게 될 새로운 희망과 모든 가능성 자체를 아예 배제해버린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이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틈이 있으면 거짓과 악의 세력이 호시탐탐 우리 속으로 파고들려고 노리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깨어있지 않으면 오늘 나도 눈먼 바리새인들이 될 수 있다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따금씩 성도님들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교회 안에서 이상하게 상식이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교회 안의 생활 방식이 어쩌면 세상의 기준보다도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평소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영에 연결되려는 그런 수고와 노력이 없다면 우리도 역시 이 바리새인들처럼 스스로 만들어낸 어둠 속에 갇혀서 스스로 하나님께 빗장을 걸고 그 어둠 속에서 살 수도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 우리는 눈을 뜬 이 맹인을 통해서 너무나도 단순하고 그러나 명확한 진리를 얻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고 진정 전통의 의미를 알고 깨달으며 내 실존 가운데 하나님께 내 자신을 온전히 개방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임을 오늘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에 시시때때로 우리들을 틈타려고 하는 협박과 회유와 여러 형태의 다양한 유혹과 합리화와 변명들이 우리들의 잘못된 삶들을 합리화하고 변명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끝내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과 대척점에선 반대자들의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러한 우리를 범하지 아니하도록 늘 깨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